어, 오브제 스타일 이 조끼와 그리고 요 와이드 팬츠 보여드립니다. 어, 요 조끼 베스트는 이렇게 디자인이 독특합니다. 어, 포인트들도 많고 이렇게 언밸런스한 요런 스타일로 길게 이렇게 드레시하게 딱 입으면 아주 이쁜 요런 또, 어, 조끼가 있어요. 그래서 요런 여기에도 요런, 요런 포인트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 바지는, 이 바지는 음, 치마처럼 넓습니다. 치마처럼 넓고, 어, 치마 싫어하시는 분들이 참 좋으실 거고, 요 와이드 팬츠는 기장이 일반 바지 기장만큼 깁니다. 짧은 와이드 팬츠가 아니고 그냥 바지 같은 스타일 기장이. 그리고, 어, 이 조끼는 제가 이 디자인 잘 보여드리려고 여기 블랙을, 어, 입혔으면, 아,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런데 여기에는 지금 빨강색 티를 이렇게 코디해 놨습니다. 자세히 보여드리려고요. 그리고 이렇게, 음, 뒷모습도, 뒷모습도 이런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언밸런스 하죠. 그래서 요런, 요런 디자인이라 되게 멋스러워요. 아주 멋스럽고, 음, 편하게 아주 그냥 흐르는 듯이 예쁘게 이렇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와이드 팬츠, 조끼 또 이렇게 코디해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제가 또 블랙 티도 한번 입혀볼게요. 블랙은 더 이쁠지 아니면 빨강이 더 이쁠지 한번 비교해 보세요. All black 예쁜데요? 멋있어요. 이 all black은 그 진짜 애매한 이런 게 없어요. 항상 all black은 굉장히 시크하고도 또 멋져요. 그래서 이 블랙들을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다 선호하고, 어, 또 날씬해 보이는 효과도 있죠. 시각적으로. 그래서 블랙들을 이렇게 또 많이 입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블랙으로 코디를 해도 참 예쁘네요. 멋지고. 그래서 all black으로 가셔도 좋고, 그리고 또 티를, 어, 여러 컬러로 뭐 빨강도 좋고 또는 아이보리도, 아이보리도 아주 이쁠 것 같아요. 아이보리도 이쁠 것 같고, 요렇게 해서 제가 또 이 지금, 음, 와이드 팬츠 또는 요 베스트 조끼, 언밸런스한 조끼 요렇게 보여드립니다. 여기 요 스타일도 참 예뻐요. 요 스타일도 오브제 팬츠예요. 오브제여서 참 예쁘고, 이렇게 브라운 컬러도 멋있고 블랙 컬러도 멋있고, 그래서 멋있게 이렇게 잘 입으시고, 어, 겨울 멋쟁이 한번 돼보세요.
요 스타일도 아주 잘 어울리고 정말 예쁘네요. 어, 요거 비비안 웨스트우드 요렇게 어, 스타일이고 요렇게 또 그 구스여서 굉장히 가볍고요. 여기에는 밍크예요. 이 소매는 이 밍크가 탈부착될 수 있고, 그리고 이 단추로 안에 이렇게 딱 들어가게 돼 있어서 이거를 떼도 아주 깔끔해요. 단추가 보인다든가 이런 거 없고 아주 깔끔하게 예쁜 디자인으로 털 없이 입을 수도 있는 이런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여기 비즈 정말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어, 촌스럽거나 싼티나지 않아요. 아주 고급지고 정말 예쁘고, 요런, 요런 디테일, 단추 디테일도 참 이렇게 예쁘게, 어, 포인트로 아, 참 예뻐요. 디자인 이렇게 뒷모습도 깔끔한 요런 짧은 자켓입니다. 그래서 뭐 아주 짧지는 않아요. 아주 짧지는 않고 입었을 때 딱 적당히 예쁜 느낌, 음, 요런 재킷이에요. 어, 라운드여서 이렇게 폴라티에 이렇게 했을 때 예쁘고, 또 여기에, 어, 멋있는 그 뭐, 뭐, 머플러, 스카프 또는 목걸이 이렇게 하시면은 아주 멋있는 또 외출 하실 수 있는 요런 스타일이 됩니다. 그래서, 어, 참 예쁘게 이렇게 코디도 잘 되고 컬러도 너무 예뻐요. 컬러도 예쁘고, 그래서 요렇게도 입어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어, 요 스타일은 또 어떠세요? 정말 예쁜데요? 참 예뻐요. 이렇게 어, 와이드 팬츠는 어디든 코디가 너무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와이드 팬츠로 뭐 잠바 스타일을 입어도 되고, 이런 아주 또 굉장히 분위기 있고 멋있는 이런 숏 자켓도 너무 멋있어요. 이렇게 또 멋있게 잘 어울리네요. 그래서 이런 스타일도 이렇게, 이렇게 입고 예식장을 가시든 근사한 모임을 가시든 정말 럭셔리하고 진짜 이쁠 것 같아요. 어, 이 컬러감도 참 잘 어울리지만 이 스타일이 이렇게 또 멋있게 연출이 잘 됩니다. 그래서 와이드 팬츠는 여러 용도로 이렇게 활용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요즘에 또 특히나 이렇게 바지 통이 넓어지다 보니까 이런 와이드 팬츠가 더 이쁘게 코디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이, 이런 자켓에다가 굉장히 예전처럼 좁은 스타일의 바지라면은 이렇게 안 이쁠 거예요. 그런데 와이드 팬츠여서 참 이렇게 멋스럽게 코디가 잘 되고 흐름이 이쁘고 이런 스타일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이쁘게 멋있게, 어, 와이드 팬츠도 한두 개 이렇게 준비해 놓으시고 여러 스타일로 이렇게 해보시면은 아주 이쁘게 멋있게 이 겨울 패션을 또, 어, 만들어 가실 거예요.